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월 세 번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첫 번째로 신규 차량 피스터 그라울러가 출시되었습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저는 벌써 구입해서 타봤는데요. 이 차량은 그냥 세션에서 혹은 습격에서 빠른 이동을 위해 탄다 라면 모를까 레이스에서 이용하기엔 조금 힘들다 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었습니다. 이유는 도로에 조그마한 요철이라도 밟는 순간 차량 제어가 엄청 어려웠습니다. 쉽게 사고 회복이 빠른 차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컨트롤을 정말 잘하는 고수분들도 이 차는 운전하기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디자인은 정말 예쁘지만요. 소장용으로 구입하시거나 가볍게 드라이빙용으로 구입하신다면 모를까 주력 차량으로 쓰기엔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LS자동차모임 소식입니다. LS자동차모임 경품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보상은 캐런 퓨토 지티엑스였는데 이번 주는 바피드 도미네이터 지티티로 변경되었습니다. 경품을 타기 위해서는 락스타 생성작업 레이스 탭에 있는 길거리 레이스나 추격전 레이스에서 오 위 안에 들기, 이걸 열 번 하셔야 합니다. 쉽게 다섯 명 이하의 인원과 레이스를 열 번만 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비해 이번주 경품 획득 난이도는 아주 쉬운 편이니까요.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보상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LS자동차모임 무료 시승 차량이 변경되었습니다. 왼쪽부터 벌카 워러너 에이치케이알, 피스터 그라울러, 캐런 설튼 알에스 클래식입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캐런 설튼 알에스 클래식은 다음 주에 출시될 신차인데요. 제가 직접 타본 결과 속도도 중간, 밸런스도 중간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풀 튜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완벽하게 튜닝하면 어떤 성능을 보일진 모르겠지만 클래식 차량이다 보니 큰 성능 향상은 기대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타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이그조틱 수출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튜닝샵에 들어가셔서 이 층을 가시면 칠판에 차량 목록 열 대가 적혀 있는데요. 이 차량들을 훔쳐 포인트로 배달하면 되는 작업입니다. 세션을 돌아다니다 보면 미니맵에 파란색 원이 보이실 거예요. 그 파란색 원이 이그조틱 수출 차량입니다. 미션 자체는 어렵진 않지만 차량 종류나 차 스폰 장소가 랜덤이기 때문에 열 대를 전부 완료하시려면 대략 두 시간 반 이상이 걸립니다. 돈도 한 대당 사만 달러밖에 안 주기 때문에 돈벌이로 하시기에도 힘들고요. 그냥 두 배 이벤트를 하는구나 정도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편의점을 강탈하면 두 배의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다들 지티에이 처음 하실 때 한 번씩은 털어보셨죠? 요즘은 하라고 해도 안 하시겠지만 옛 생각이 나시는 분들은 한 번씩 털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락스타 생성작업 데스매치 탭에 있는 카트 크래시 풀 오토라고 적힌 모든 작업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두 팀으로 나뉘어 진행이 되는데요. 카트를 타고 맵에 스폰되어 있는 물음표 모양의 아이템을 획득하면 미사일을 쏠 수 있거나 미니건을 쏘거나 차량이 변하거나 합니다. 제한 시간 안에 상대방을 더 많이 쓰러뜨리면 이기는 작업이니까요. 심심하실 때 한 번씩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개인 부동산 할인이 없었습니다. 그럼 바로 이동수단 할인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워스토 캐시앤캐리에서는 코사트카 삼십 퍼센트 할인, 리노베이션은 제외입니다. 페가시 토레아도르 삼십 퍼센트 할인, 에이치브이와이 나이트샤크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며 듀크 오데스와 마샬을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티에이 파이브 최고의 돈벌이 작업인 카요페리코 습격을 하실 분들은 무조건 코사트카를 구입하시면 되고요. 토레아도르는 아직 비질란테를 익숙하게 컨트롤하기 힘든 분들이 구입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나머지 차량들은 여유 되시면 구입하시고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엘리타스 여행사 할인 소식입니다. 씨스페로우 삼십 퍼센트 할인과 매머드 도도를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두 대 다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아니기 때문에 생각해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독티즈 할인 소식입니다. 크라켄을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구입 못하신 분들은 빨리 구입하셔야 되겠죠. 다음으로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할인 소식입니다. 캐런퓨토GTX 삼십 퍼센트 할인, 비에프위블 사십 퍼센트 할인, 딩카 베토 클래식 삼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디클라스버거샷스탈리온, 바피드피스와서도미네이터, 브라바도레드우드건틀렛, 브라바도스프렁크버팔로, 임폰테 듀크, 딩카 블리스타 컴팩트, 디클라스 스탈리온을 무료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없으니까요. 한 번씩 둘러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람파다티 미첼리 지티였는데 이번 주는 딩카 베토 모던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프라임 게이밍 소식입니다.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프라임 게이밍과 연동하신 분들은 이번 주 지티에이를 플레이하시면 십만 달러를 지급받으실 수 있고요. 베네팩터 비알에잇을 오십 퍼센트 할인, 인베테로 코켓 블랙핀을 팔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네, 없습니다. 신차인 피스터 그라울러도 기대했던 것보다 성능이 마음에 안 들었고 할인이나 두배 이벤트 역시 그냥 그랬습니다. 이번 주는 쉬엄쉬엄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